그럼 지금부터 박정오 성남시장 예비 후보자의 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기자분 여러분과 지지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먼저 국민 의례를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일어서셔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제창은 코로나 때문에 좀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출마 기자회견의 주인공이신 박정오 후보님을 모시기에 앞서서 간단한 약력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박정오 후보님은 제삼십삼 회 행정고시에 합격한 후 행정안전부 국장 및 경기도 안산, 평택, 안성시 부시장을 거쳐 저희 성남시 부시장을 역임하셨으며 이천십팔 년 제칠 회 전국 지방선거 성남시장 선거에서 국민의힘 전신인 자유한국당의 후보로 출마하셨던, 하셨고 현재는 국민의힘 성남시 수정구 당협위원장으로 계십니다. 성남을 사랑하시고 성남에 대해 잘 아시는 행정 전문가이십니다. 자, 그럼 국민의힘 박정오 성남시장 예비 후보님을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후보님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이렇게 둘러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시고 또 우리 기자분들도 이렇게 많이, 참 제가 시장을 준비하고 많은 시간을 지나면서 이렇게 은혜만 있고 세월이 지나가네요. 분명히 제가 제 뜻을 이루고 이 고마움을 시 발전을 위해서 돌리겠습니다. 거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또 특별한 분이 한 분 오셨는데 우리 조춘 선생님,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일로 오세요. <laughs> 제, 예, 박영수이가 또 모셔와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남 시민 여러분, 성남시 부시장을 지낸 국민의힘 수정구 당협위원장 박정오입니다. 저는 오늘 팔 대 민선 성남시장에 출마하기 위해 민의를 대표하는 성남시의회 이사당에 두렵고 설레는 마음으로 섰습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봄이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당선과 함께 찾아온 이번 봄은 유난히 싱그러운 것 같습니다. 우리 성남에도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재명 은수미로 이어진 민주당 집권 십이 년은 포퓰리즘, 편가르기, 부, 부정부패로 얼룩져 성남을 오욕의 구렁텅이로 빠뜨리고 시민 전체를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잃어버린 십이 년을 청산하고 성남 시민인 것을, 성남에 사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 자랑스러운 성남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 첫걸음으로 부정부패를 척결하겠습니다. 시정을 망치고 시민의 삶과 정신을 피폐하게 만든 부정부패는 어떠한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대장동, 백현동, 성남에프씨의 악취 속에 자랑스러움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철저한 조사를 통해 관련자들은 엄정하게 조치해야 하겠습니다. 과감히 썩은 살을 도려내 성남에 다시는 부정부패가 발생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성남을 비롯한 안산, 평택, 안성 네 개 시 부시장과 행정안전부의 경험을 살려 일하는 성남을 만들어 가고자 하겠습니다. 누구나 부러워하는 프라이드 성남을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삼 대 피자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첫째, 당, 당당히 가슴을 펼 수 있는 가슴 피자 정책입니다. 시민 대통합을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고질적인 영호남 대립을 끊어가겠습니다. 지역 발전과 시민복지에 네 편 내 편이 있을 수 없습니다. 밝은 미래를 함께 할 어울려 사는 위대한 성남 시민이 있을 뿐입니다. 망가진 시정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행정혁신을 통해 시장이 아닌 시민을 우선으로 하는 행정풍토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누구든 능력이 있으면 우대받는 그런 행정문화를 확실히 만들어가겠습니다. 성남의 특례시 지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분당 신도시 재건축을 신속히 추진하여 최고의 명품 분당으로 업그레이드하겠습니다. 수원중앙 원시가지 재개발을 주거 환경을 개선하여 시민이 자긍심을 갖고 가슴을 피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경제 활성화를 통한 산림피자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지역 발전을 맡고 있는 성남공항 이전을 추진하여 국가와 성남의 미래를 위한 사 차 산업단지 조성을 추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하여 로봇, 드론, 자율주행 시스템, 바이오 등 사 차 산업 관련 분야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은 물론 벤처기업 등 청년 창업의 기회가 크게 늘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코로나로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들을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청년을 위한 성남형 공유 오피스와 쉐어하우스 조성 등 청년 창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셋째, 모두가 행복한 웃음 피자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성남의 숨결인 탄천을 성남의 랜드마크로 만들어가겠습니다. 녹지공간 보강, 편의시설 설치, 체험 및 학습시설 업그레이드를 통해 지방, 지방공원, 지방정원 지정을 추진하겠습니다. 남한산성 탄천 모란시장, 중앙공원, 율동공원으로 이어지는 명품 둘레길을 만들고 레저공간 확충, 안전 안심환경 조성으로 일상이 즐거운 성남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교통 체계를, 체계를 개선하는 데 시정의 역점을 두겠습니다. 지하철 팔 호선 모란판교 연장, 위례 삼동선 연장 등 철, 철도 관련 사업은 중앙정부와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시내 교통 해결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성남 도시철도를 추진하고 버스노선 정비 등 대중교통 체계 개선과 혼잡 구간 해소를 위한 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 개선을 통해 워킹, 워킹맘이 마음 놓고 아이를 맡길 수 있는 복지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노년의 삶에 대해서는 누구나 소득에 관계없이 편안하고 외롭지 않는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노인복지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저 박정오는 칠 점 팔 기 만에 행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고난의 순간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했습니다. 끈기와 뚝심은 제 약점이기도 하지만 장점이기도 합니다. 만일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오늘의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해 여러분만 바라보고 여러분과 함께 뚜벅뚜벅 가겠습니다. 해야 할 일이 많은 성남에 저의 배움과 경험이 요긴하게 쓰일 수 있도록 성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민 모두가 프라이드 성남을 자랑스럽게 외칠 수 있는 그날을 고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여러 가지 공약 중에서 이제 시장이 되시면 할 수 있는 것들은 뭐 대부분 다 되는데 여기 그 성남 그 서울공항 이전은 어, 시- 정말 쉽지 않거든요. 예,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꼭 이런 쪽이 아니라 민간 항공공항과 같이 사용하는 방법. 그러면은 굉장히 그 경제 활성화 요건도 될 테고 강남에 있는 분들은 거의 성남공항에서만 그 비행기를 탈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런 부분도 한번 적극적으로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떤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예, 좋은 말씀인데요. 제가 이 성남 서울공항을 이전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서울공항이 각 세계로 날아갈 수 있도록 날아가는 것처럼 우리 사 차 산업단지가 조성돼서 우리 젊은이들이 여기를 토대로 해서 세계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이 되는 꿈을 꿔본 적도 있습니다. 사실 제가 윤석열 캠프에 이 내용을 건의를 해서 그 민간 심의위원회가 있습니다. 거기서 표결까지, 표결까지 가다가 결국은, 어, 뜻을 못 이루었는데요. 그 지난번에 윤석열 공약사항 중에서 그 고도 제한 완화, 그거를 저희들이, 그거는, 어, 수성구 위원회가 하는 게 아니고 윤석열 캠프에서 위에서 판단해서, 어, 고도 제한 완화를 하자, 그런 말씀도 계셨고 민간공항을 같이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저는 전략상 조금 더 크게 치고 나중에 적절하게. 그런데 분명한 거는 이 제사 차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이 부분은 이것만큼 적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어려운 과제지만은 시장이 되면 이거는 목숨 걸고 추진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제가 열어간다는 그 자부심으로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다수 후보가 좀 출사표를 던지고 있는 상황이신데요. 그 좀 경쟁이 좀 치열하실 것 같은데 후보 본인만의 강점과 뭐 경선에 임하는 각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laughs> 제 자랑을 한다는 게 좀 그렇긴 한데요. 이, 이 후보의 강점은 성남의 시대 상황하고 맞물려 있습니다. 제가 이재명 시장하고 같이 부시장으로 있을 때 이 시장이 저, 저보고 꼭 자기하고 정반대다. 그런데 부시장이 하라는 대로 하니까 똑 떨어지게 해결책이 나오고 자기가 의도한 결론하고 비슷하다 하면서 좋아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성남의 가장 문제는 우리 이재명 시장이 흔들어 놓은 부정부패 문제, 그 다음에 어 뭐랄까 깨끗하지 못한, 그 다음에 정직하지 못한 부분, 이런 부분을 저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말 답답할 정도로 제 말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 집사람이 여기 있지만은 저 공무원할 때 너무도 탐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깨끗함과 정직함이 지금 성남을 새롭게 만드는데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그, 그래서 그런 부분하고 또한 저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십이 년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실제로 제가 가지고 있는 직업 관료로서의 어떤 경험과 그런 이런 부분을 성남 발전에 모든 걸 투여한다면 지금 성남은 새로운 모습으로 업그레이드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야탑역 광장이라든가 곳곳에 그 현수막, 그다음에 불법 저기 뭐야 포장마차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은데 어 만약에 시장님이 되신다면은 이거에 대한 처리 방법은 어떤 해결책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어, 저도 지난번에 야탑역 광장에 포장마차 다섯 개나 있어갖고 찍어서 페이스북에도 올리고 그랬는데요. 사실 지금 코로나로 인한 서민들의 삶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원칙을 지키면서도 조금은 또 서민들의 삶을 다른 방법으로 보듬는 그런 정책, 따뜻한 온기 있는 정책을 병행해서 추진하겠습니다.
양성화를 시키겠다는 얘기신지 아니면은 불법을 철거하겠다는 건지 정확, 명확, 명확하지 않습니다.
예, 지금 사-, 참고로 말씀드리면 성남시에서는 지금 그 철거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법대로 되는 상황이면 가장 이상적이고 아름답지만은 어떤 부분은 불가피한 면도 일부 있고 이러기 때문에 상당한 부분은 원칙대로 가지만은 어떤 부분은 또한 그, 어, 조금 고려를 하는 그런 정말 답변하기 어렵긴 한데요. 같이 이렇게, 어, 고민하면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네, 매일타임즈 송길용 기자입니다.
네.
아, 국민의힘이 이번에 그 후보가 상당히 많이 그 난리라고 해야 되나요? 많은 분들이 시장에 출마하게 하시겠다고 나오는데 국민의힘에서 중앙당에서 어떤 지침이 경선으로 통해서 후보를 선출하겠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지침이 있는 건지 경선 과정은 어떻게 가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해하니까 말씀을 좀 해주십시오.
어, 지금 이제 서서히 위원회가 꾸려지고 있고 도당에도 조만간에 이제 꾸려질 것 같습니다. 그래 되면 어느 정도 원칙이 세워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어, 경선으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더 없는 걸로 알겠습니다. 그럼 기자분들의 여러 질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것으로 박정오 국민의힘 성남시장 예비후보님의 출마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저 이거 끝나고 나서 저기 그.